뿌아 체키체키 뿌아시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자녀 입시 비리 의혹으로 재판을 받는 정경심이 햄스트링 부상으로 재판을 조기 종료해버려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뭐 급성 대장염과 햄스트링 부상 때문이라는 건데요. 정경심은 재판 도중에 갑자기 손을 들고 판사에게 햄스트링 부상을 어필했고 법원은 결국 재판을 미루기로 했다는 것인데, 예? 참, 이거 진짜 어디서 많이 보던 장면 아니에요. 예? 살다 살다 재판받다, 예? 햄스트링 오는 건 또 처음 봤어요. 예? 상식적으로 무슨 손흥민입니까? 예? 조기 축구하다 왔어요. 예? 아니 흔히 축구하다가 오는 게 햄스트링인데 구치소에서 도대체 뭘 하시길래 햄스트링이 오는 건지, 예? 재판 받다가 아침마다 풋살이라도 하시는 건지, 예? 제가 의사가 아니라 정확한 의학적 소견은 알 수가 없지만 진짜 기가 막힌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저번에도 몸 아프다고 미룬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몸이 아픈 건지 아니면 일부러 질질 끄는 건지 황제 재판 아니냐고 지금 난리가 난 상황인데요. 재판장이 무슨 동네 병원도 아니고 재판 미루는 게 이렇게 쉬웠던 건지, 예? 나도 처음 알았어. 예? 참. 특히나 오늘 법정에는 조국 아들 조원이 고교 시절에 해외 대학 진학 준비를 위해서 학교 수업을 빠졌으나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 인턴 활동 예정 증명서를 위조하여 제출해서 출석 인정을 받았고 참여하지도 않은 동양대 영재 프로그램 수료증과 상장을 위조했다고 조국 아들 조원의 한영외고 담임까지 증인으로 나와서 난리가 났었다는 건데, 예? 이제 조민에 이어서 아들인 조원까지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뭐 당연한 이야기겠죠. 예? 딸 조민한테서 그 위조 스킬을 연습을 했다면 아들 조원에게서 그 스킬의 활용 점정을 찍은 거겠죠. 예? 처음에 어렵지 두 번이 어렵겠습니까? 처음에 차 살 때야, 예? 우당탕 사고도 많이 나고 쓸데없는 튜닝도 하고 하지만 두 번째 차 바꿀 때는, 예? 진짜 깔끔하게 타는 것처럼 점점 정교해지는 거죠. 예? 제 생각에는 조원은 조민보다 더했으면 더했지 못하지는 않을 겁니다. 예? 아무튼 빨리 재판이 정상적으로 진행이 돼서 법적인 절차가 좀, 예? 제대로 됐으면 좋겠어요. 예? 벌써 몇 번째입니까 이게? 예? 지금 몇 년째예요? 예? 참, 도대체 언제 정의가 구현될 수 있다는 건지, 예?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대단해요. 예?